이거는 이분은 어떤 공직도 맡아서는 안 돼. 이거 읽어보면 알아요.
아, 이 책을 네.
이분한테 죄송한데 제정신이 아닙니다. 저도 사실 솔직히 고백하면 기사로만 봤을 때는 아니 뭐 국민 통합이라는 게 사실 좌우의 통합이라면 이재명 정부가 이제 뭐 중도 우파를 좀 스스로 천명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민주당이 조금 중도 좌파에 있지 않았냐라는 그런 의구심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을 같이 갖고 가는, 어차피 국민통합 비서관이 두 명이거든요. 오른쪽 왼쪽에 한 명 더 있어요.
그렇습니다.
어차피. 예, 그러면 오른쪽에서 한 분이 오신다면 뭐 합리적으로 좀 의견 다를 수 있지만, 근데 제가 이거 싹 읽어보니까 이 강 비서님 오늘 아침에 도망가셨는데 제가 오늘 장사하려고 하니까 제가 진짜 보니까 이거는 이분은 어떤 공직도 맡아서는 안 돼.
네.
이거 읽어보면 알아요.
아, 이 책을 네.
이분한테 죄송한데 제정신이 아닙니다. 계엄에 대해서 이 사람은 계엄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계엄을 할 수도 있다.
그래, 옹호했잖아.
예, 이렇게 말하면서 뭐라고 말하면 나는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기각되기를 바라지만, 자기 바람을 썼어요.
예. 기각을 바라지만.
바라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 않는다.
네.
근데 보세요. 우리가 남태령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지났으니까 한 소리지.
음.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그때 시위를 했습니다. 그 지귀연이 구속 시위시키고 한남동에서 총 꺼내라고 자빠졌고 윤석열이가 얼마나 많은 걸 당했어요.
맞아요. 네.
헌재에서 5대3, 조희대 파기환송. 그 수많은 진짜 물과 산과 강을 건너서 꼭 이재명 대통령이라서가 아니라 내란 세력을 척결할 때 얼마나 시민들이 많은 희생을 했냐고요.
험난했습니다.
예. 근데 자기는 탄핵 심판이 기각되길 바랬대요.
네.
기각되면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구교형 기자 여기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저랑? 연평도 갔어요, 우리.
네.
관계없이 특히 이제 5.18에 대한 인식, 그다음에 이제 일제 강제동원에 관한 인식, 또 우리 그 군 위안부에 대한 생각, 뭐 이런 등등을 종합해 보면 윤석열 계엄을 옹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책의 제일 마지막 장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본인은 윤석열의 희망이 이게 뭐 망가지지 않고 계속되기를 희망한다.
아, 맞습니다. 네. 위안부에 대한 생각. 네. 음.
우리 청년들이 깨어나야 된다. 거의 극우난동 119 법원 폭동 때 윤석열이 보냈던 메시지하고 거의 일맥상통하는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생각인 건데 대통령은 그 마음에 이런 생각이 있다는 겁니다.
네.
박근혜 탄핵 이후에 보수가 철저히 고립됐다. 그래서 태극기 현상이 더 극단적으로 나타났고 국민 통합을 망친 것 아니냐.
음.
그러니까 대통령 크게 통합하는 대통령으로서 이 폭넓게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는 그런 보수도 끌어안고 가야 된다.
음. 끌어안아야 된다. 네.
근데 이제
굉장히 끔찍한 구석이 있습니다. 우리가 문재인 정부 때 김태우 전 민정수석실 행정관 받았죠.
그렇죠. 예.
그분이 결국은 나가가지고 어떤 사고를 쳤습니까?
그렇죠.
문재인 정부를 정말로 쑥대밭으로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국민의힘에 가가지고 강서구청장까지
예.
그렇죠.
돼버렸죠.
통합할 수 있어요. 통합할 수 있고 서로 다른 생각을 들어볼 필요가 있죠. 근데 그렇다고 나치랑 손을 잡을 수는 없잖아요. 예, 최소한의 기본이 있기 때문에 예, 정규재 주필도 이거를 낡은 이데올로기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역공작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 그 이데올로기가 아니지.
우리가 지금 이데올로기 무슨 이데올로기입니까?
예. 그러니까.